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동구 효목동 효목초등학교 인근에 있는 원룸이고요. 이백에 삼십으로 나온 삼삼빌에 있는 원룸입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 오른쪽에 신발장과 전자레인지 보이시고요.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현관 쪽에 이렇게 싱크대 및 가스레인지 그리고 세탁기 어, 위치해 있는 구조입니다. 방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구조가 펼쳐지는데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냉장고, 티비, 선반, 옷장 이렇게 옵션으로 제공되고 창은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view가 반쯤은 이렇게 가려져 있지만 그 위로는 탁 트인 view라서 채광, 통풍 매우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침대, 에어컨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일러실 혹은 창고로 쓰실 수 있는 작은 공간이었고 여기 화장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효목동 효목초등학교 인근에 있는 삼삼빌이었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